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크리에이터 31054 해양탐사선이 메인인 3-in-1 제품인데요. 해양탐사선, 그 다음에 화물 비행기, 좀 두껍게 생긴 비행기 있고요. 대형 잠수함 세 가지로 만들 수 있는 212piece짜리 제품입니다. 대형마트나 인터넷 쇼핑몰에서 21,900원이 정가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14.99달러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인데 프로모션 들어있어 가지고 프렌즈가 하나 나왔네요. 자, 첫 번째로 그 제일 가장 작은 대형 잠수함이라고 하기엔 너무 작긴 하긴 하겠지만 이렇게 요게 그 미니 피규어 하나 들어갈 정도 두 개가 크기를 늘리게 된다면 대형은 대형이죠. 자, 그런 잠수함인데, 자, 오늘은 두 번째로 화물 비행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물 비행기인데요. 자, 이렇게 멋진 두꺼 두툼한 비행기로 이제 화물 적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자, 요거 아깝지만 부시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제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조립 전과정 보여드리니까 지루하게 느끼시거나 그냥 어떻게 생겼는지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뒤쪽으로 가셔서 어떻게 생긴 제품인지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떤 멋진 화물 비행기가 될지 기대가 됩니다. 화물 비행기라고 요즘 전용이 있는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비행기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비행기도 보시면 비행기에다 사람만 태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비행기에도 화물 그 빈 공간들에다가 사람 태우기 좀 애매한 부분에다가 그 공간들 만들어서 어떻게 하고더라고요. 그 중국 타오바오에서 그 구입을 하게 되면 항공 배송 하게 되면 그게 뭐야, 뭐 아시아나 뭐 그런 걸로 들어오더라고요. 들어와가지고, 자, 그 여러분들 그 비행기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행기 타실 때 보시면은 그 가방 같은 거 맡길 수 있잖아요. 맡기시게 되면 이제 그런 게 그 화물칸으로 들어가겠죠. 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제 이렇게 뭐라 그럴까, 뭐 전용적으로 이렇게 화물만 옮기는 비행기도 따로 있을 겁니다. 예, 그쵸? 그런 비행기도 있겠죠. 이런 비행기도 있는 거고 저런 비행기도 있는 거고. 자, 아마 뭐 페덱스 같은 데 가시면 아마 있지 않을까. 페덱스가 가지고 미국에서 가장 큰, 세계에서 가장 크다고 해야 되나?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우체국 택배, <laughs> 뭐 CJ 택배 뭐 그런 데가 제일 유명하니까. <clears throat> 근데 그 저기 뭐야, 그 페덱스 같은 것도 처음에 이제 거기에 대한 뭐 저도 뭐 정확한 건 모르지만 그 페덱스 창업자가 처음에 이제 대학교 다닐 때요, 그런 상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미국 전역에서 그 이제 택배가 이제 그때는 이제 우리나라도 택배가 생긴 지는 얼마 이렇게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뭐 모르시는 분들은 원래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옛날에는 뭐 그런 게 없었죠. 우체국에서는 있었겠지만 우체국에서 이제 택배라기보다는 등기 개념, 등기 우편 뭐 그런 개념으로 이제 붙이곤 했었는데, 이제 인터넷이 생기면서 택배라는 게 이제 그 활성화되기 시작을 했겠죠. 자, 택배라는 게 시작이 됐는데, 자, 그 페덱스에서 이제 그 택배라는 개념을 이제 확고하게 자리 잡은 겁니다. 잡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런, 흥분했구나. 자, 모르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택배라는 거를 좀 아무도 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한번 오늘 왜 이렇게 저거 떨어뜨리고 난리시냐? 자, 택배라는 걸 한번 업체를 차린다고 생각해 봅시다. 예. 그럼 과연 어떻게 운송 시스템을 꾸며야 가장 좋을까요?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부산에서 서울 뭐 가고 뭐 저거 뭐 서울에서 서울 가는 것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가장 많은 게 서울에서 서울 가는 것도 꽤 많겠죠. 서울에서 서울 가는 것도 꽤 많을 것 같은데, 이 택배 시스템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냥 무조건 다 저기 서울이든 서울에서 출발해서 서울을 도착한다고 해도 서울에서 서울로 바로 이동하는 게 아니고요. 그 중앙 집결지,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충청도 쪽이나 그런 쪽이 유리하겠죠. 뭐가 또 하나 빠졌구나. 자, 여기 한 칸을 더 높여주시고, 자, 그러니까 무조건 그 중앙 집결지로 옮기는 겁니다. 그 중간으로 옮겨서 거기에서 다시 다 물건을 나눠 가지고요. 다시 이제 다시 서울에서 서울로 가는 경우도 있겠고, 거기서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그 페덱스 창업자가 이제 처음에 대학교에서 논문을 써가지고 그렇게 했더니 그 교수님이 이런 멍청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는 <laughs> 적었다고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뭐 찾아보시면 페덱스 겁니다 아마. 예. 그랬는데 페덱스에서도 이제 그걸 하면서 이제 미국에서 운송을 하게 되면 뉴욕에서 미국도 땅덩어리가 우리보다 더 넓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뭐 같은 주 거, 같은 뭐 시 거 뭐 그런 거 구별하는 게 아니고 무조건 중앙 어떤 뭐 집결지로 딱 다 모이는 겁니다. 택배들이요. 택배들이 다 모인 다음에 거기서 분류를 해서 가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뭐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뭐 분배 시스템이 더 좋아지면 바뀔 수도 있겠죠. 자, 요거 배 앞, 저 베란다, 비행기 앞부분 가져다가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전국에 있는 그 페덱스 집결이 되면 뭐 어디야, 뭐 중앙 미국 중부 쪽에 다 집결을 했다가 거기서 가는 시스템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물론 이제 우리나라 같이 땅덩이 좁은 나라하고 넓은 나라하고 다를 수는 있겠죠. 다를 수는 있겠지만, 자, 어우, 아주 뭉툭한 무슨 저기 집 같은 <laughs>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근데 느낌은 괜찮네요. 또 그 기존에 못 보던 거라서 그런가 좀 독특한 것 같고, 자, 여기도 어김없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빨간색하고 녹색 들어가는 거는 비행기가 앞뒤에서 날아올 때 저게 나 쪽으로 오는 건지 가는 건지 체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엔 여기다가 세 칸씩 끼워서 이쁘게 끼워줍시다. 자, 껴서 주시고 반대쪽도 가져다가 자, 끼워주시고, 뭉툭한 게 좀 <laughs> 느낌이 비행기 같진 않죠? 예, 비행기 같진 않은데 화물 비행기, 화물 파일럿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즘 보니까 저 어린 왕자 개봉했는데 어린 왕자 그 생텍쥐페리도 조종사였고 나중에 뭐 화물 조종사도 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뭐 하든지 말든지. <laughs> 자, 그렇게 돼 있고요. 자, 이렇게 뒤쪽에다가 날개 쪽 부분 껴서 주시고, 그 다음에 자, 날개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네요. 만들어 주시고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빨간색 붙여서 이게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구별할 수 있게 하나 붙여 주시고, 이쪽에다가 자, 이렇게 하나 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신 걸로 가져다가 통째로 그냥 붙여버리네요. 자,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그대로 갑시다. 반대쪽도 붙여주시고요. 자, 이쪽은 녹색, 이쪽은 빨간색, 그리고 좌우 구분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대로 가면 레고가 아니죠. 다 또 안정적으로 또 껴서 주셔야겠지요. 자, 블록 정리가 덜 된 게 아니구나. 자, 여기 통째로 이렇게 껴서 날개 두 개를 고정시켜 주시고요. 요건 또 떨어진 거 다시 끼워 주시고요. 이건 좀 불안하게 돼 있네. 그 다음에 뒤쪽에다가 노란색 하나 연결해 주시고, 자, 요 앞뒤를 어디야? 자, 여기다가 또 껴서 안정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전화가 와서 내가 무슨 얘기하다 말았죠? <laughs> 아, 지금 그것 때문에 자꾸 욕먹어 가끔씩. 아이, 얘기를 했으면 끝까지 하세요. 하다가 말 거면 하지를 말든가. 전화 받고 나오면 머릿속이 하얘져 가지고요. 아, 큰일 났네. 기억력이 안 좋아져서. 자, 기억력 훈련을 못했는데 지금 무슨 얘기하다가 뭘 했는지 생각이 안 나네. 그냥 갑시다. 아예 그냥 되는 대로 하고요. 나중에 또 알려주시면 다음에는 또 그 얘기 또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화물 얘기하다가 말았나? 화물 얘기는 아까 다 대충 끝난 것 같고, 생택지베리 얘기했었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자, 제 집에 맛있는 게 도착했다고 그래서 먹방 찍으러 갑니다. <laughs> 빨리 하고 가야지. 자, 이렇게 날개 쪽 뒤쪽 꼬리 날개 쪽 껴서 주시면 되겠고요. 뒤쪽에다가 요거 요렇게 껴서 안정적으로 두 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붙여주시고 뒤쪽에다가 또 이쁘게 꾸며야겠죠. 자, 이렇게 두 개 붙여주시고 꼬리 날개도 이쁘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가운데 축에다가 이렇게 껴서 자, 이쁘게 해주시고 위에 한 칸 더 올립시다. 자, 제트기 같은 느낌이 듭니다. 느낌 하는데, 자, 이렇게 하신 거 가져다가 뒤쪽에다가 여기인가요? 한 칸 더 올려서 자, 이쪽에다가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위쪽을 덮어줘 버립니다. 이게 이쁜 칼라들이 들어가는데 다 덮어버리는 거 이유는 뭐냐면, 뭐 이유까지는 아니고요. 메인 제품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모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블록을 잘게 잘게 쪼갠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랬을 겁니다. <laughs> 그거 외에는 뭐 별 이유도 없으니까. 자, 이번에는 뭔지 엔진 같은 거 만드는 것 같은데, 자, 요 튀어나온 블록에다가 앞에다가 하나씩 끼워서 두 개 껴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옆에다가 자, 이렇게 두 개 껴서 주시고, 그 다음에 자, 하얀 거 끼워 주시고, 자, 단비스 푸드에 올라오시면 제가 오늘 먹는 홍게 <laughs> 보실 수 있으니까 <laughs> 심심하면 놀러 오시고요. 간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다고 꼭 얘기를 하라고 저번에 누가 알려주시던데, 간접 광고인가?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 빨간 거 끝쪽에다 맞춰서 제트 엔진 같은 거 껴서 주시면 되겠고요. 반대쪽 똑같이 또 하나 만들어 주셔서 자, 이렇게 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지금 바닥에 그냥 놓게 되면 긁혀서 잘 안 움직이잖아요. 바퀴는 없고 그냥 요 빨간 블록 가져다가 그냥 이렇게 레고 스타워즈처럼, 그냥 이런 거 끼워 버립니다. 근데 이제 바닥에 굴리면 돼, 밑에 긁어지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자, 껴서 주시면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앞에 모습인데 상당히 좀 뭉툭한 모습이고요. 이것도 대형 비행기인가? 자, 앞쪽에 이쪽에 사람 하나씩 피규어에서 탈 수 있는 건데 오늘 피규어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좀 큰 화물 비행기고요. 자, 옆쪽의 모습입니다. 옆쪽, 위쪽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옆쪽에 뭐 제트 엔진 같은 거 되어 있고, 화물칸이라서 뭐 옆에 뭐 문 열린 건데 좀 문이 열리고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지금 전혀 없고요. 바닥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되어 있는 모습인데 좀 기존에 보던 비행기랑 다르게 좀 뭉툭한 느낌이 또 나름 또 괜찮은 느낌이 되기도 하면서 조금 단순 심플한 그런 느낌 되기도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도 한번 요 3-in-1 제품 만들어 보시게 되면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참고하셔서 재밌게 만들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지고 행복하고 하늘을 펄펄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